그 초점이 안 맞는 거 같냐?
조기 미지참 음식 적혀있네. 어, 빠르다.
근데 저 원은 왜 있는 거냐?
빨간색 원?
아니, 화면에 <laughs> 원.
어, 그러게. 초점 아니야?
그러게 왜 계속 있냐?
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영상에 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근데 뭔가 초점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.
진짜? 취소했다 다시 찍을래?